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discount code 수정 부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user get과 user all 차이, 어떤 것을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루고요. 그 다음에 method put에 대해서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버튼부터 달도록 하겠습니다. list.blade.php 파일을 여는데 discount code 폴더에 있는 파일을 열어야 되겠죠. 일단 다 닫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ist.blade.php discount code 폴더에 있는 파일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액션 요 뒷부분, 이 부분이죠. 자, 여기다가 버튼을 하나 다는데요. btn, btn info, btn 작은 사이즈 small, 그 다음에 식별하는 용도로 사용할 btn edit class tab, 그리고 edit라고 이름을 짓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이 루프를 돌기 때문에 여러 개 됩니다. 그래서 식별하는 값이 필요하니까 data -id 해서 discount id 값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discount code id esc. 자, 새로 고침을 하면요. 이와 같이 버튼이 들어가고요. 버튼 각각의 id 값이 다르죠. 버튼의 클래스 값은 동일하나 id 값은 다르기 때문에 그 id 값으로 궁극적으로는 식별을 하게 됩니다. 이 값으로요. 그러니까 이걸로 해서 query selector all로 접근을 하면은 이 버튼 3개가 추려지게끔 되고요. 거기서 식별하는 값은 데이터 id 값, 이 값이 되겠습니다. 자, 하단으로 내려와서요. 섹션, 골뱅이 섹션, 스크립트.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찾고요. 그 다음에 forEach를 돌려서 해당 버튼을 찾아야 되고 해당 버튼에다가 클릭 이벤트를 부착을 할 거예요. 일단 지금 탭을 쳐봤는데 이걸 그대로 다 쓰지는 않고요.
자, 편리한 세상인데요. Event prevent default는 그 버튼 자체에 가지고 있는 이벤트 속성을 멈추겠다 그런 하는 건데 여기는 지금 보면은 submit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버튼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액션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러면 event prevent는 굳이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get attribute로 그 id 값, 데이터 id 값을 이 값을 접근을 했는데 그렇게 접근을 해도 되고요. data set을 사용을 해도 됩니다. 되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서 id 값을 구해도 되겠습니다. 자, self location 클릭을 했을 때 edit page도 이동을 해야 되겠죠. URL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슬래시, 그 다음에 요 값, 요 id 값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한 줄로 표현하려면은 그냥 여기 이렇게 카피해서 여기다 넣고 요거를 이렇게 지워도 되겠죠. 자, 새로 고침을 하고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지. 자, discount code at this time 정상적으로 동작을 했습니다. 404 나오는 거는 당연하고요. 자, 404가 이제 나오지 않도록 route 파일을 수정을 하겠습니다. web.php 파일을 열어주고요. 지금 add 밑에다가 edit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Get 방식으로 접근을 하니까 get로 하고 여기는 edit, edit 그리고 슬래시하고 중괄호 id 이렇게 해서 아, 여기 달러 넣으면 안 됩니다. id 넣고 discount class 여기는 edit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discount controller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discount store 이 부분으로 들어가셔서 아랫부분에다가 public function discount code add. 좋습니다. 자, discount edit니까 find는 하는데 못 찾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find or fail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값을 넘기는 거는 이렇게 넘기는 게 아니라 compact 해서 넘기는 거고요. 이 discount code가 여기에 이렇게 model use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이 edit 파일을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카피를 하고 컨트롤 backtick을 눌러서 터미널로 들어가고요. WSL로 해서 우분투로 들어가겠습니다. MMT Docker 폴더 밑에 프로젝트 폴더 이동을 해서 vendor, bin, sale, artisan, make, <clears throat> view. 자, 붙여넣기 컨트롤 V, admin 폴더 밑에 discount underbar code 폴더 밑에 edit.blade.php 파일을 생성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 폴더 밑에 이 파일이 생성이 됐죠. 여기서 보시면은 view 밑에 discount code 밑에 이렇게 edit.blade.php 파일이 정상적으로 생성이 되었습니다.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주석을 삭제를 하고 브라우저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dit 누르면 이렇게 메시지가 세네카의 멋진 명언이 출력이 됐네요. 출력이 되었고요. 자, 이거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비슷한 거 카피에다 사용을 하겠습니다. edit.blade.php 바로 위에 있죠. discount 폴더 밑에 요거를 갖다가 일단 닫고 컨트롤 A, 컨트롤 C 해서 복사를 하고, 자, 닫고 edit.blade.php에서 컨트롤 V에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고 새로 고침을 한번 눌러보면은 add 화면이 그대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이렇게 값을 넘겨줬으니까 이 값을 edit 쪽에다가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표현을 하면 되겠죠. 먼저 discount code부터 채워넣으면 discount code에 discount code로 들어가죠. 그 다음에 discount price, expiry date, expiry date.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판단문으로 들어가야겠죠. 타입이죠. 타입은 discount code가 코드 타입이 0이면 selected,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도 이렇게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quotation 밖으로 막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usage 값도 usages가 1 selected, 2는 on time 쪽에 selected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submit은 update로 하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 자, 정상적으로 다 표현이 되었습니다. 표현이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discount code에 user 정보가 있죠. Back 해보면은 여기에 지금 user 정보들도 나와야 되니까 그 부분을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user 정보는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user 테이블에 있는 user 데이터를 가져와서 select box로 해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위에 부분 div 하나를 카피를 해서 여기다가 이 위치다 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user라고 user name으로 변경을 하고 input box가 아니라 select box를 사용을 할 거고요. Select form select tab, 그 다음에 name은 user id. 이게 이제 user id냐면 숫자로 DB상에서는 지금 discount code에서 보면은 이게 id 값 숫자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user id로 한 거고 표현은 이름으로 할 거예요. 이름을 할 거고, 자, 여기서 루프를 돌려서 데이터를 출력을 해야 되는데 가져오는 걸부터 해야 되죠. 여기서는 지금 user 정보는 가져오지 않고 있죠. User 정보를 여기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ser 정보는 users 복수 여러 개 담을 거니까 복수로 이름을 짓고 user 모델을 사용을 할 거예요. 여기서 엔터 하면은 자, 이렇게 이게 추가가 되고요. 이미 추가가 되었을 수도 있죠. 앞에서 작업이 있었다면. 여기서 가져오는 방법에 우리가 이제 그냥 가져올 때, 전체 데이터를 가져올 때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져와도 되고 이렇게 가져와도 됩니다. 근데 user get과 user all에는 차이가 있는데 user all은 그 전체 데이터를 그냥 이렇게 가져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 이렇게 가져오는 거고 이제 get은 여기다 조건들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where 뭐 user id equal 뭐 이런 user id는 뭐 이런 식으로 조건을 붙일 수도 있고 앞에 select도 할 수 있습니다. 뭐 name, 뭐 이메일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우리가 여기 select 박스에서 사용할 거는 id 숫자하고 이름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all 해서 가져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get으로 가져오는 게 좋은데 get으로 가져올 때 다른 내용들을 다 생략하면 결국은 이것도 get이 all이 되기 때문에 앞에 이제 select 조건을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할 때 select id와 name을 가져오겠습니다. 이 두 가지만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get으로 가져오고 이제 여기서 이제 흔히 실수할 수 있는 게 이런 부분이거든요. 저도 실수했던 부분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돼요. 자, 여기서 반드시 하나씩 나열을 해줘야 됩니다. 필드별로 하나씩 가져올 column 필드를 이렇게 두 개만 가져오는 거예요. 지금 가져올 때 여기서 보시면은 users에 보면 이렇게 되게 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이게 다 가져오면은 그 통신을 하기 때문에 IO가 발생을 합니다. 그 IO가 발생을 하는데 이게 지금 물리적으로 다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무겁죠. 그래서 꼭 필요한 것만 이 ID 값하고 name 값만 가져오면은 훨씬 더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select해서 가져올 필드만 나열하는 게 좋겠죠. 근데 데이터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느끼지는 못할 거예요. 이 부분이 없더라도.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겠습니다. 속도 측면에서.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compact 이쪽에다가 추가로 이렇게 users를 담아야 되겠죠. 담고 이제 이쪽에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users는 복수니까 for each를 돌려서 표현을 하면 되겠죠. for each 달러 users에서 하나씩 빼서 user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여기서 루프를 돌리면서 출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옵션 자, value i user의 id 값이 value로 사용될 거고 user name이 밖에 표현되는 이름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판단문을 하나 selected 되게끔 될 수 있게끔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user id하고 discount code에서의 user ID, discount, 예, discount underbar code에서 user ID. 여기에서 보면은 discount code에서 보시면 user ID라고 되어 있죠. 요 값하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요 값하고 이 키로 사용되고 있잖아요. 이쪽 users하고 비교할 때 이거하고 비교할 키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는 user ID와 discount code의 user ID를 비교를 해서 같으면은 거기에 selected라고 출력을 하겠다. selected라고 출력을 하면은 그게 선택된 상태로 나오게 되죠. 자, 새로 고침. 자, 이렇게 해보면은 밴던 K 어쩌고 저쩌고 라는 사람이 돼 있죠. 다 다른 분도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에이전트라는 분을 edit 눌러보면은 자, 그 에이전트라는 분이 이렇게 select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users 요 출력하는 부분은 이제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ackend 쪽으로 넘어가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이 method post로 보냈는데 이 방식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받는 쪽은 edit고, 우리가 많이 옛날에 했던 방식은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다가 id 값을 넣었었죠. Discount code의 id 값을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이런 방식으로 않고 이 discount code underbar id, 그 arrow id 이 부분을 갖다가 이번에는 여기다가 hidden 값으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input type hidden으로 하고 name은 id로 하고요. 그 다음에 value는 이렇게 discount code가 나오게끔 이런 식으로 해서 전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지금 다음에 이게 post로 보내고 있는데 이번에는 업데이트니까 method를 put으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Put으로 볼 때는 method 이렇게 해서 put. <clears throat> 그 웹 초창기에는 그 get과 post만 있었는데 나중에 patch라든가 put, delete 이런 것들이 추가되었거든요. 좀 더 그 요청들을 갖다가 세분화할 목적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method put은 데이터를 갖다 업데이트 할 때 사용을 합니다. 이거 말고 또 patch가 있는데 patch는 개별적인 데이터를 하나 업데이트 할 때 사용하는 거고 네, 전체적인 데이터 업데이트는 put인데 크게 구분해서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method put을 여기다 써주는데 여기다가 put을 써주면 좋겠지만 그 폼에서 이 부분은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method는 post를 하고 directive로 해서 이렇게 method put 해서 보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갖다가 Router에서 표현을 해야 되죠. 그래서 router에서 처리할 때는 여기서 route put으로 해서 받아주면 되겠습니다. discount code고요. edit였죠. 그리고 이 id 값은 이런 형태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post로 넘겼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대로 넘어가고요. 다음에 요거는 카피를 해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이름은 겹치면 안 되니까 여기서는 업데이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id 값은 그 post로 넘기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나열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이 put이에요. put. 이걸 딱 put을 보는 순간 edit라는 것을 짐작을 할 수 있게끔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부분 컨트롤 C 카피를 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위에 있는 edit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그 위치로 가니까 밑에다가 타이핑하기 좋겠죠. 우리 function id 값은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다 post로 한 번에 다 받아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request는 받아야 되겠죠. 매개 변수 post로 넘어온 값은 받아야 되니까 request 이렇게 인자 받아주고 그 id를 가지고 find or fail로 해서 discount code를 찾아주고 났으면 이제 적재하는 덤프 트럭에 적재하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는 지금 수정한 사람은 로그인하는 사람은 정보가 아니라 수정할 대상의 정보이기 때문에 request user id로 들어온 select box에서 선택했던 그 값이 나오게끔 해야죠. discount code는 맞고 이런 식으로 저희 discount 이런 거는 이제 뭐 안전하게 좌우 공백이 섞이지 않도록 trim으로 잘라주는 작업을 한번 해주면 좋겠고요. 이것도 뭐 필요하면 넣어줘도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UC 또 추가 정보가 있죠. discount code에 usages 타입도 있죠. 타입도 있으니까 request에 타입도 받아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뭐가 남아있나요? Expiry date type usage 있죠. Usage도 가져와야 되겠죠. discount code usage. 그리고 다 적재를 시켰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적재를 시켰으면 save, 이 시점에 DB에 저장이 되고요. DB에 저장이 끝났으면은 자, 이제 요거 카피 해가지고 redirect 여기 있네요. redirect 카피를 해서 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
이런 식으로 discount code로 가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 눌러주고요. 자, 에이전트를 칼로타 선택을 하고 0000 업데이트. 자, 업데이트가 정상적으로 됐고 깔로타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프로그램에서 실수가 발생했었던 상황을 가정을 하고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이 부분에 이게 이제 이쪽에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네, 여기 이 부분이 지워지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지워지는 상황. 네, 우리는 발견을 못했어요. 이 부분을. 자, 수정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을 수정을 하겠습니다. 수정이 정상적으로 나와 있고 이 부분을 바꿔서 업데이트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를 누르는데 이상하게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그러면 오류가 있다는 얘기겠죠. 당연하죠. 뒤에 quotation mark가 없으니까. 근데 여기서 오류 형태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The post method is not supported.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뒤에 supported method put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put을 지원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찾아가 봐야 되죠. 아, 내가 처음으로 put을 사용을 해서 이게 문제가 생겼나? 이걸 post로 바뀌면 해결이 될까? 고민을 하게 되죠. 그래서 post로 바꿨더니 동작을 공교롭게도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자, post로 바꿨습니다. post로 바꾸면은 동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에러를 다 잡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뭔가 타협을 한 거잖아요. 저는 그 put으로 바꿔서 사용을 하고 싶었는데 post로 바꾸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put에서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렇게 내용을 보고 한눈에 잘 들어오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되게 좀 사실 좀 복잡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직접 한번 소스를 한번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여기서 페이지 소스 보기를 해서 찾아가 보는 거죠. 자, 여기서 보면은 put, 자, 이 부분에서 보면은, 자, 여기서 잘 보시면 input 타입이 색깔이 이런데 밑에 있는 input 타입은 색깔이 달라졌어요.
뭔가 지금 아귀가 안 맞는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따라가다 보면은 지금 id 이 시점에 이 뒷부분에 보면은 double quotation mark가 빠졌어요. 이 시점부터 색이 뒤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아하, 이 부분에 오타가 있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오타 때문에 이 밑에 있는 input 태그가 먹통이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열려가지고 여기까지 잡아먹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value 값이 여기까지 잡아먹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 put이 무력화되는 원인을 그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소스 보기를 해서. 이럴 때는 소스 보기도 하나의 방법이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야, 여기에 오류가 있었구나. 이렇게 찾을 수가 있죠. 그러면 얘가 활성화되는 거고, 물론 이제 하다 보면 이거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해결하는 상황도 발생을 하겠지만 원칙적인 해결은 아니고 이 부분을 찾아내야 되는 거죠. 이 부분을. 물론 이런 데서 뭐 오타가 나서 그럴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